안, 어, 좋아요. 그렇지. 자, 이렇게 삼월이 후겐 도발을 나갔다. <laughs> 어! 야, 이 친구 나한테 욕해. 나보고 가이라라고 처음에 얘기했다가 대병 골라! 대병이 이제 가이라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제가 캔했잖아. 이러니까 제 이름을 알아. 대근 씨팔. 이거 한국 욕도 안 해? 너 한국 사람이냐? 야, 열여덟이라는 욕도 알아? 누구야? 너 정체가 뭐야 도대체? 좀 더 놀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 이 친구 삼국지 아니야? 이 친구 잘하는 친구잖아요. 삼국지 바이슨 유저였던 것 같은데. 어, 좋습니다. 이 친구도 간만인데 어, 재밌게 한번 놀아볼게요. 이 친구 잘해요. 음, 바이슨 유저일 거예요. 어. 자, 왜 안 해? 자, 삼국지. 삼국지 길드예요. 나이스. 아이고, 이거 왜 맞았대? 아다리 안 맞았고. 자, 요렇게. 아, 저렇게 좀 도발을 하면서 끈기 있는 친구가 필요한데, 성성가처럼. 좋아. 진풍각 안 됐고. 자, 이런 식으로. 한국 길드는 없나요? 어, 길드는 파이트 케이디 있어요. 한국은. 예, 외자는 없고 파이트 케이디에 어, 한국 길드가 좀 있습니다. 어, 문파가 있죠, 문파. 네. 자, 삼국지. 간만에 들어온 삼국지. 앞으로 뛰어버려. 어. 그렇지. 중발이다. 안 돼! 아오, 좋아요. 그렇지. 자, 세탁기 돌아간다. 이거 삼성 세탁기야. <laughs> 자, 좋습니다. 아, 이 역가드. 어, 어, 세탁기 빨려 들어올 때, 어, 이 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이, 좋아. 잡힐 줄 알고 뒤로 뛰었죠. 약장풍 러쉬 하는 겁니다. 계속 내 타이밍 만들기 위해. Good shot. 어, 굉장히 안전하게 해요. 에이, 던져버려. 그러면 가서 다시 한번 뛰고. 오메! 어, 중발 나이스. 어이, 좋아요. Good shot. 그렇지. 에이, 가... 던질라고 그랬는데 충전 빠르다. 그렇지, 좋아요. 방금 서서 중발이나 큰발 요런 거 할 때 이 거리에서 앉아 중손하면서 장풍을 쏘면은 또 견제가 돼요. 바로바로 저렇게 중발 큰발 함부로 누르면 안 됩니다. 어, 장풍을 쏠 것 같은 타이밍에 거리 재고 중발 큰발을 눌러야죠. 아, 지금 정신 착란이 오고 오는 것 같아요, 이 친구. 자, 눈도 아주 어, 매섭게 생겼습니다. 어, 성, 성격 있게 생겼어요. 아, 지금 뭐가 좀 마음에 안 든다. 아, 이 자식한테 지는 거 열받네. 약간 요런 느낌. 자, 삼국지 이 친구 앉은뱅이가 됐나 거북이가 돼서 돌아왔어요. 자, 어, 슬라이딩. 일로 와. 아다리 안 맞았잖아. 자, <laughs> 이렇게 어딜 보고 있는겨? 자, 몰래 뒤치기 들어갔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역가드 뛴다에 기다렸다가 던지고. 와, 요번에는 역잡기 좋았어. 나이스. 자, 날라와야지. 어, 이 친구 이렇게 못했나? 원래 잘했는데, 이 친구. 자, 슬라이딩. 어? 아, 뭐야, 이거 승룡이 안 나갔대. 아! <laughs> 지금. <laughs> 아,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어, 아우, 도발. <laughs> 아, 이런 거 너무 재밌죠? 자, 도발 좋아요. 아, 자, <laughs> 얼른 들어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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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똑같이. 어. 야, 내가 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 야, 삼국지야. 도발은 네가 이기고 나서 하는 게 도발이야. 지면서 하는 거는 도발이 아니야. 객기야, 객기. 예. 도발은 상대보다 시력이 뛰, 실력이 뛰어날 때 하는 겁니다. 아, 재밌는 친구. 자, 누군지 몰라요, 이 친구. 자, 미끄러져. 썰매잡기 한번 하자. 아이, good shot. 아, 굉장히 침착하게 하죠, 이제. 야, 거북이 모드 들어갔어요. 이거 완전 대회 모드죠. 자, 저는 계속. 그렇지. 아, 이거 안 맞았네. 어, 들어올 생각 없어요, 지금. 아구창. 그렇지. 자, 뒤로 뛰면서 쇼츠감 하나 만들어주고. 예. 중국 네임드도 나한테 도발을 못하는데, 예술병이 옛날에 저한테 도발, 도발했다가, 예, 자기 후원자 앞에서 엄청 망신을 좀 당하고 나서 복명한테, 아, 검은캔 왜 나 후원자 앞에서 망신을 주냐라고 얘기를 하다가 우리 복명이 한마디 했죠. 너가 먼저 도발 안 하면 검은캔은 절대 도발 안 한다. 어. 일로 와. 자, 이렇게 강승용으로. <laughs> 자, 그렇죠. 바로 정의구현 들어가죠. 음, 도발에는 뭐 도발로. 오히려 저는 쇼츠 가면 하나 만들 수 있어서 좋습니다. 상대도 전주 알죠? 음, 알고 들어오는 거죠. 아, 여기서 점프를 한다고? 이 친구는 수준이 아직 안 올라왔네. 음. 그렇지. 자, 앞뒤로 정신없게.
어, 바로 잡고 역잡기. 일로 와. 이거 막을 수 있어! 아, 도, 안, 어, 좋아요. 그렇지. 자, 이렇게 삼월이 우겐. 도발할 정도의 실력은 아닌데, 어. <laughs> 뭐라고? 어, 나갔다. <laughs> 어! 야, 이 친구 나한테 욕해. 나보고 가이라라고 처음에 얘기했다가 대병 골라! 대병이 이제 가이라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제가 캔 했잖아. 이러니까 제 이름을 알아. 대근 씨팔. 이거 한국 욕도 안 해? 너 한국 사람이냐? 야, 열여덟이라는 욕도 알아? 누구야? 너 정체가 뭐야 도대체? 자, 이 친구 웃기는 친구네 이거. 열여덟이라는 욕을 안단 말이야? 중국 사람이? 너 한국 사람이었어? 아, 웃기는 친구네 이거. <laughs> 자, 또 누가